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빵집 목사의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창세기 묵상 30번째, 무너지지 않는 삶이 되려면, 무너지지 않는 삶이 되려면, 창세기 19장 12절에서 38절의 말씀 가지고 뚜벅뚜벅 메시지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19장에서 소돔과 고모라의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소돔과 고모라를 유황불로 멸망시키겠다고 경고하셨습니다. 이런 경고가 들려졌을 때 5가지 반응이 나타났어요. 하나님의 경고에 대한 반응 한번 보실까요? 먼저 일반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은 소돔과 고모라를 유황과 불을 비같이 내려서 멸하실 것이라는 경고에 전혀 무관심하였습니다. 아예 반응조차 없었습니다. 그럴 수가 없다고 반박한 흔적도 없다는 거죠. 가장 무서운 반응 중에 하나예요. 두 번째, 롯의 두 사위의 반응을 보실까요? 롯이 사위들에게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유황불로 멸하실 것이라고 말하였을 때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경 정치를 통해서 단 한 번도 농담을 하신 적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더구나 생명에 관한 일을 농담하실 분이 아니시지요. 그런데 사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였습니다. 자, 세 번째, 롯의 아내에 대한 반응을 봅니다. 롯 아내의 반응. 롯의 두 사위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였지만 롯의 아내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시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소금 기둥이 되어버리고 말죠. 그 다음에 여러분 롯의 반응을 좀 볼까요? 롯과 롯의 두 딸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부끄러운 구원을 받았습니다. 어떤 면에서 그렇습니까? 자, 먼저 지체하였기 때문에 부끄러운 구원인 것입니다. 롯은 천사들로부터 유황불이 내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될 것이란 말을 들었을 때 빨리 나가지 않고 지체했지요. 자, 16절 보시겠어요? 16절에 뭐라 그러냐면, 16절에 보니 그러나 롯이 지체함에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인자를 더하심이었더라. 처음에 보세요. 롯이 지체함에. 그 다음에 여러분 사위와 아내를 구원시키지 못하였기 때문에 부끄러운 구원이지요. 롯은 사위를 구원시키지 못한 장인이 되었습니다. 아내를 구원시키지 못한 남편이 되었죠. 여섯 식구 가운데 3명은 구원시키지 못한 부끄러운 구원자가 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결과적으로 아브라함의 기도 덕분으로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창세기 19장 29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들의 성들을 멸하실 때에 곧 롯 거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어 보냈더라. 여러분, 롯은 자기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롯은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구원받았습니다. 누군가가 뒤에서 기도해 주는 이가 있다는 것이 이렇게 귀중한 것이지요. 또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 바로 구원과 직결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롯은 부끄러운 구원을 받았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을 나누되 특별히 이렇게 무너지지 않는 삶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초점을 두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 무너지지 않는 삶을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무슨 일이든 남 탓하지 말고 나에 대한 문제를 보면서 본인이 먼저 의인이 되려고 해야 됩니다. 남 탓하지 말고 나 자신을 돌이켜봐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아시죠? 왜 소돔은 멸망을 당했습니까? 의인이 10명이 없었기 때문에, 의인 10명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죄가 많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죄인의 수가 많아서 멸망한 것은 아니라 이 소수의 의인이 없어서 멸망한 것입니다. 축복과 저주의 열쇠는 다수가 어떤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소수가 어떤가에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내가 내 자신이 어떤가에 달려 있습니다. 이것은 기독교의 핵심적인 원리입니다. 우리 가정도 실은 기도하는 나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그 한 사람, 여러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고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 가운데 머물렀잖아요. 예수님과 아담, 대표성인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각 가정에 대표성이 있습니다. 살면서 우리가 무엇보다 먼저 해야 할 말은 이 나라와 민족이 왜 이 모양이야? 이런 말이 아닙니다. 오늘날 교회가 왜 이래? 이런 말이 아닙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면 절대 그 모양을 바꿀 수 없습니다. 사실 믿는 우리만 진정으로 바뀌어도요, 하나님 우리 가정과 교회와 나라를 살려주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쓰임을 받고 나와 관련된 사람에게 축복이 미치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의인이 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내가 바로 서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 대해서 지나치게 염려하지 말고 어떤 문제에 지나치게 신경 쓰지 마십시오. 내가 바로 서면, 내가 의인이 되기만 하면 문제도 풀리고요, 그 사람도 변하고 길도 열리고 축복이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의인이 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바로 설 수 있느냐는 거예요. 무엇보다 여러분 회개를 잘하고 하나님 앞에 이 헌신된 삶을 결단할 때 하나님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그 결단이 있을 때 해결되는 것입니다. 자, 문제 해결과 기도응답의 제일 비결은 내가 바로 서는 것에 있습니다. 내가 의인되는 것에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무너지지 않는 삶이 되려면 여러분 뒤를 돌아보지 말고 푯대를 향해 가라는 것입니다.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아서 구원받지 못하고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왜 그의 아내가 뒤를 돌아보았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롯의 아내가 왜 뒤를 돌아봤을까요? 요 소돔과 고모라에 놔둔 재산들과 화려함에 대한 미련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이 장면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뒤를 돌아보지 말아야 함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처럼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푯대를 향하여 주님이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서 쫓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뒤에 있는 것은 잘 잊어버려야 합니다. 잘했던 일도 때로는 잊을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 교만해지지 않기 때문이죠. 못했던 일도 잘 잃어버릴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희망찬 내일이 펼쳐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참 감사한 것은 요 생각보다 과거를 잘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뒤돌아보지 말고 푯대를 향해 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입니다. 무너지지 않은 삶이 되려면 마음을 하늘에 두라. 그러면 물질주의가 사라진다. 마음입니다. 마음을 먼저 하늘에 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물질주의를 없애려고 한다면 이 마음을 먼저 하늘에 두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소돔성의 악행을 본 천사들이요, 소돔을 멸하기로 작정하고 롯에게 가족들과 함께 그것을 빨리 떠나라고 말했습니다. 12절, 13절에 나오죠. 근데 그 천사의 경고를 딸들과 정혼한 사위들에게 말하자 사위들은 <clears throat> 아까 뭐라 그랬어요? 롯의 얘기를 농담으로 여겼어요. 사위들이 그렇게 반응을 하자 롯은 보세요. 다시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이곳을 떠나야 하는가? 이 장면을 보면 롯이 신앙인으로서 이 소돔에 들어가서 거의 영향력을 주지 못하고 소돔의 영향을 받고 심지어는 가족들에게조차 제대로 영향을 주지 못했음을 보게 되죠.
믿는 자로서의 영향력이 전혀 없었다는 소리입니다. 소돔은 의인 10명이 없었기 때문에 망했다 그랬잖아요. 만약 롯이 자기 가족과 식솔 그 사람들만 전도했더라도 확실히 했다면 소돔을 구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딸의 정혼한 사위들은 롯의 말을 농담으로 여길 정도로 그는 평소에 신뢰받지 못하는 신앙인이었다, 이렇게 추정해 볼 수 있겠습니다. 롯은 하나님을 믿었지만 거의 유명무실한 신앙인이었습니다. 그의 모습은 세상에 별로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고요, 세상에 영향을 받는 현대 교인들의 모습을 잘 나타내고 있어요. 우리는 롯의 반면교사로 삼아서요, 세상에 영향력을 끼친 존재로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사명을 새롭게 하고 더욱 이 하나님 나라 확장에 관심을 가지면서 힘쓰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것이 없다면 소돔처럼 우리의 영혼과 가정, 또한 우리의 교회와 나라가 망하게 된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런 식으로 머뭇할 때 마침 동이 텄어요. 그때 천사는 롯에게 빨리 아내와 두 딸을 이끌고 소돔성을 떠나라고 했지요. 그래도 롯이 지체하자 천사들은 롯의 손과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성 밖으로 이끌어갔습니다. 16절에 나오죠. 그러면서 뒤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무르지 말라고 산으로 도망하라고 17절에 말했어요. 그때요, 롯의 반응을 보면 롯이 아직도 물질주의적인 그런 가치관에 버리지 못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때 그가 뭐라고 반응합니까? 자, 18절에서 22절의 말씀 보면 롯은 천사들에게 요청을 합니다. 주님, 산으로 도망가라고 하지 마소서. 저는 산까지 갈 수 없습니다. 재앙을 만날까 두렵습니다. 저 작은 성으로 가게 하소서. 여러분, 결국 천사들은 그 성으로 피하도록 했는데 여러분, 그가 피했던 성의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소알성입니다. 소알성. 여러분, 22절에 나온 소알성이에요. 창세기 13장 10절의 말씀에 보면, 요 창세기 13장 10절의 말씀에 보면 소알인 롯이요 아브라함과 헤어지면서 눈에 보이는 좋은 땅을 선택할 때 그가 보았던 좋은 땅의 끝부분이요, 바로 소알성이었어요. 결국 롯이 산으로 가지 못하고 소돔의 축소판 같은 소알성으로 가겠다는 것은 그가 물질주의적인 그런 가치관을 여전히 포기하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사람들이 죽어가는 그런 위급한 상황에서도 여전히 물질과 땅과 화려한 세상에 대한 미련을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면 참 안타깝지요. 우리도요, 신앙인으로서 버려야 할 것을 알면서도 버리지 못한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자신들도 어떻게 보면 이 소돔과 소알과 같은 물질주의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그것을 버릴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결국 나의 전 인생과 가족과 내가 속한 공동체를 태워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살면서 정당한 땀의 대가로 물질을 추구할 필요도 있습니다. 그러나 물질주의에 빠지지 말아야 됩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물질을 배설물처럼 여길 줄 아는 모습도 있어야 하고, 또 물질이 조금 있다고 자랑하는 모습은 절대 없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는 줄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1970년에서 80년대에 한국에 이 현신의 권사라는 유명한 신유 사역자가 있었습니다. 이 현신의 권사님 어느 날 꿈을 꾸었대요. 꿈속에서 천국으로 올라가요. 그런데 천사가 자기가 있을 집을 보여주는데 너무 초라하게 보였던 것입니다. 왜 자기 집이 이렇게 초라하냐고 물었죠. 천사가 대답하기를 현 권사님이 세상에 있을 때 하늘로 올려보낸 것이 너무 보잘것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꿈에서 깨어난 현 권사님은 너무 놀라서요. 자기 이름으로 가지고 있던 기도원과 재산을 팔아서 북한 선교를 위해서 헌금을 했다고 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고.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 내 마음도 있다고. 여러분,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늘에 보물을 쌓아야 합니다. 마음이 가면 물질이 가게 돼 있고요. 물질이 가면 마음도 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다 살면서 우리 경험해 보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땅에 보물을 쌓아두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어디로 가게 되겠습니까? 땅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게 될 경우는 자연히 우리의 마음이 하늘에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이 하늘에 가 있으면요, 물질주의는 저절로 없어지는 거예요. 결론입니다. 무너지지 않는 삶이 되려면, 다시 말해 삶이 무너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말씀 세 가지를 삶에 적용하면 됩니다. 남 탓하지 말고 나 먼저 바로 서고 의인이 되어야 합니다. 때론 뒤에 것은 잊고 앞의 것을 보고 나아가야 됩니다. 과거보다는 내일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물질주의에 빠지면 결국 무너지는데 늘 마음이 하늘에 두는 삶이 되어야 물질주의를 없앤다는 걸 잊지 마시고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